안녕하세요. 저는 우간다에서 온 강리빙스턴 선교사입니다. 나의 기쁨 이야기 제목은 약한 나로 강하게입니다. 요절은 고린도후서 12장 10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제1부 저는 한 번도 마음껏 웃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1970년 제주도에서 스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릴 때 동네 어르신들이 항상 저를 스님 둘째 아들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저는 그 소리가 너무 듣기 싫었습니다. 특히 누나가 아버지 스님이신 분 때문에 파혼을 당하자 스님이신 아버지가 정말 싫었습니다. 1990년 하나님의 은혜로 조선대학교 의과대학에 입학하였습니다. 서클 신입생 환영 모임에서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마음껏 웃어본 적이 없었다고 자기소개를 하였습니다. 신입생이었지만 스트레스로 인해 얼굴에 여드름이 많이 생기고 겉늙어 보여 군대 다녀온 선배님으로 착각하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의대에 들어올 때는 훌륭한 의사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조금은 하였습니다. 그러나 훌륭한 의사가 되고 봉사활동을 많이 해도 어차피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인생이라고 생각하니 밀려오는 허무감으로 괴로워했습니다. 필름이 끊길 때까지 술을 마시고 마음의 음욕을 가득 품고 자매들을 대하면서 괴로움을 잠시라도 잊어보고자 했지만 몸과 마음만 더 만신창이가 되어갔습니다. 그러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은 저를 만나 주셨습니다. 제2부 주님을 만나는 참된 기쁨을 알았습니다. 1991년 여름수양회에서 마가복음 2장 17절 말씀을 통해 제가 얼마나 병든 죄인인가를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나름 착하다는 말을 듣고 자라온 저였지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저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자 너무 두려워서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육신의 아버지를 미워하고 빨리 돌아가셨으면 바라며 마음으로 살인한 죄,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았던 저의 영적 무지와 교만함, 저의 정욕과 음란의 죄로 인해 심판받을까봐 두려워 떨고 있는 저에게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8장 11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지연아, 내가 너 대신 십자가에 죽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저는 그저 감사하다는 말밖에 들을 것이 없었습니다. 눈에는 감사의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습니다. 이제 주님 안에서 저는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아버지를 미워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제주도에 내려가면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지금까지 아버지의 구원을 위해 기도해오고 있습니다. 2012년에 대장암 판정받으신 아버지께서 지금 암세포가 폐에 전이가 되고 심장에도 물이 차서 병원에 입원해 계십니다. 얼마 전에는 예수님을 영접하시는 기도를 드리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그 고백을 드리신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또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마음을 지켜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저는 변함없이 스님 둘째 아들이었지만 이제는 부활이요 생명 되신 주님을 믿음으로 구원과 영생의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나를 지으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임을 알게 되었을 때 더 이상 허무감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때 한창 유행했던 복음성가 중에서 너는 내 항상 우니 슬퍼도 눈물 나도 남들은 모를 거야 항상 좋아 왠지 좋아 가사가 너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한 번도 마음껏 웃어본 적이 없는 저였지만 주님을 만난 이후에는 항상 웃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 감사의 눈물도 많아졌습니다. 이제 정상적인 눈으로 자매님들을 쳐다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얼굴에 있던 여드름도 예수님표 화장품으로 깨끗이 치료되었습니다. 이 기쁨을 나누어 주고자 거의 매일 후배들 강의실에 가서 전도를 하였습니다. 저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하면 의대 공부도 하나님의 은혜로 저절로 잘 될 것이라는 도둑놈 같은 근거 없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공의 십자가를 적극적으로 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야 할 때 뿌린 대로 거두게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대부분의 목자님들은 예수님 만나고 나서 성적이 계속 올랐다고 간증을 하는데 저는 예수님 만나고 난 뒤 성적이 계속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본과 4학년에 들어서자 하나님은 저에게 정신을 차리도록 하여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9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목자가 양들의 내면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어지기까지 해산의 수고를 감당하는 것처럼 전공 한 과목 한 과목을 각기 다른 양처럼 여기고 깊이 이해하는 수고를 감당해야 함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전공의 십자가를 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학생으로서 십자가를 적극적으로 질 때 하나님은 그전에 알지 못했던 기쁨을 알게 하시고 십자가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의사 국가고시에 합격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그 은혜를 잊을 수 없어 의사 면허증 뒤에다 이 면허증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형광펜으로 썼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언제든지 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두 가지 방향을 놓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의료 선교사로 살 것인가 아니면 평생 풀타임 사역자로 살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의료의 달란트를 사용하여서 의료 선교사로 살도록 방향을 주셨습니다. 2005년에 하나님의 은혜로 내과 전문의 시험에 합격하여서 이제 본격적으로 의료 선교사로 살 수 있는 준비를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간사한 저는 어느새 안정된 생활에 만족해하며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가 점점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겉으로는 직장, 캠퍼스, 교회, 집을 벗어나지 않은 소위 모범적인 학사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하나님보다는 안정된 생활에 마음을 더 빼앗기고 있었습니다. 이때 영적인 기쁨이 식어지고 선교의 비전도 사그라들었습니다. 다시 돌이키고 싶은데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장모님의 위암 판정과 소천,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죽음, 병원에서 발생한 의료사고를 통해 저의 세상 소망을 철저히 무너뜨리셨습니다. 저의 의지할 대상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다시 깨닫게 하셨습니다. 저는 일련의 사건들로 인해 마음이 많이 힘들었지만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회복되어 가는 것을 통해 참된 기쁨을 회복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미정미정 미루었던 의료 선교사의 삶을 살고자 결단하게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2장 29절에서 31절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말씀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이웃인 우간다 영혼들에게 나눠주고자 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자녀들이 마음에 걸렸지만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게 하시고 걱정 근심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하셨습니다. 드디어 2012년 7월 25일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 5명 식구는 약속의 땅 우간다를 밟게 되었습니다. 제3부 나의 연약함 가운데 참된 기쁨을 얻게 하셨습니다. 우간다에 도착하자마자 베데스다 선교병원 바로 길 건너편에 있는 우간다 최고의 국립대학교인 마케레레 대학교 캠퍼스에 전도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한 학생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Your English is not clear.
저는 그 말에 잠시 충격을 받았습니다. 또 병원에서 진료하는데 환자들이 저의 영어를 알아듣지 못해서 종이에다 쓰면서 대화를 했습니다. 문제는 저도 우간다 사람들의 영어를 알아듣지 못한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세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성경 공부하는 양들이 친구, 친구의 친구를 계속해서 데려왔습니다. 나중에는 숫자가 계속 증가하여 저는 양들과 1대1 스케줄을 작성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나중에 양들이 목동 선사할 때 발표한 소감을 들어보면 제가 하는 말을 알아듣지 못했지만 성경 말씀이 좋아서 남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우간다에 간 지 3년이 지났을 때 얼떨결에 마케레레 지부 지부장을 맡게 되었고 영어 주일 메시지를 믿음으로 담대히 전하며 우간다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비전을 품게 하셨습니다. 병원에서 진료할 때도 우간다에서는 흔하지 않은 위대장 내시경을 시행함으로 도움을 주기는 하였지만 에이즈나 겸상적혈구 빈혈, 열대열 말라리아, 희귀한 기생충 질환 등 한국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질환들을 보면서 열대의학을 다시 공부해야 했습니다. 또 환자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루간다어를 배워야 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제가 안 되는 루간다어로 환자들을 대하면 환자나 간호사가 자신들을 존중하고 자신들의 말을 배운다고 아주 좋아합니다. 저는 이를 통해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들의 언어를 사용하시면서 우리들을 섬기신 예수님을 새롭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우간다 사람들에게 제가 필요해서 하나님께서 저를 이곳 우간다 땅에 보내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저를 새롭게 만나주시려고 우간다 땅에 보내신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이제 8년 3개월의 선교사 삶을 돌아보고 기도하게 하십니다. 퍼스트 텀 선교사 삶을 마무리하고 좀 쉬면서 마음을 새롭게 하여 세컨 텀 선교사 삶을 준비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한 항공사에서 코로나로 수고하는 의료인들을 위한다며 가족 4명이 왕복 비용이 총 $400밖에 안 되는 특별 할인 티켓을 보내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 휴가였습니다. 그런데 자가격리 기간이 광주 3부 가을 수양회 기간과 겹치니 기쁨을 주제로 소감을 발표하라는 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소감을 준비하는 가운데 저의 기쁨이 어디서 오는가, 어디서 기쁨을 찾는가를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12장 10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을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할 그때에 곧 강함이니라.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위하여 자신이 약한 것을 기뻐합니다. 자신이 약할 때 그리스도를 의지하게 되고 그때에 자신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와 강함이 온전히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과 궁핍과 핍박과 곤란함까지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선교지에서 제 연약함이 드러날 때 기뻐하기보다 감추고 싶고 절망하곤 하였습니다. 그러나 연약함을 아뢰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들을 경험하면서 나의 연약함을 기뻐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 조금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자꾸만 이 사실을 잊고 제가 제 힘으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최근에 신앙생활을 한 지 30년이 지났지만 나의 강함 되시는 예수님 중심이 아니라 여전히 연약한 자기중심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모습에 충격을 받고 깊이 회개했습니다. 나의 삶이 안정되었을 때는 기뻐할 수 있지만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기쁨이 사라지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기를 잘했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 이렇게 결과가 나와야 한다고 생각하며 그렇게 안 나오면 어쩌지 하며 염려하기를 잘합니다. 이번에 코로나 검사를 받고 가족 4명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아야만 우간다에서 비행기 탑승이 가능한데 얼마나 마음은 졸였는지 모릅니다. 이때 하나님은 제가 하나님 앞에 나가 무릎을 꿇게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베스트를 주심을 믿게 하셨습니다. 또 광주 3부 동역자들에게도 기도 부탁을 드렸습니다. 이때 염려가 사라지고 결과에 관계없이 감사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온 세상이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내과 의사요 의료 선교사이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자신을 봅니다. 그러나 이때 주님의 강함이 저희 삶 가운데 온전히 드러날 수 있는 기회라 기뻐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기승을 부려도 코로나 바이러스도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님 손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럴 때 두려워하기보다 주님께서 잠잠하게 해주시도록 기도드릴 수 있습니다. 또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교회에서 1대1과 현장 예배도 드릴 수 있습니다.
우간다 UBF 건축 역사도 시청의 담당 직원이 감옥에 투옥되어 새로운 담당자가 업무 처리를 하고 우리가 제출한 서류를 잃어버려 교회 풀타임 목자가 시청에서 잃어버린 파일을 찾는 등 일의 진행 속도가 느려 최종 승인을 기다리는데 2년이 넘어가도 하나님께서 최고의 것을 예배해 주심을 믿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또 오는 12월 19일에는 다음 5년간 우간다 마케레레 지부를 섬길 지부장을 뽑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합당한 자를 세워주실 줄 믿고 감사드립니다. 이 소감을 감당하는 가운데 하나님은 제가 주님 안에서 기쁨이 넘치는 선교사의 삶을 살기를 원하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연약함을 기뻐하라는 구체적인 방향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저의 연약함과 주님으로 인한 강함을 인하여 늘 기뻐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한마디, 강함 되시는 주님 안에서 나의 연약함을 기뻐하라. 감사합니다.